지원금 오백만 원을 받아 실시하는 농촌 신활력 플러스 사업 프로젝트. 농산물 판매할 곳을 찾길 어려워하는 어르신들을 위해 판매장을 만들려고 합니다.
저희 사업명은 농촌 신활력 플러스 사업이라고 해서 과거에 그 하드웨어 중심으로 공간 지어진 게 것에 그 주민조직들이 역량 강화시켜서 주민 스스로 그 사업을 지원할 수 있도록 역량 강화하는 사업이고.
여러 농가 대표님들이랑 같이 해서 이제 저희는 협업으로 운영을 할 건데 처음으로 운영을 하기 때문에 주무관님도 해가지고 저희를 좀 더 서포트 좀 해주시고
네. 네. 어, 네. 어, 또 발전될 가능성이 굉장히 어, 크기 때문에 저희도 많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laughs>
멤버들과 함께 프로젝트를 구상하고 준비해온 동군 씨. 홍보 파트를 맡은 후엔 많은 사람들에게 이 프로그램을 알리려고 노력해왔습니다. 아무리 좋은 농산물과 프로그램이 준비되었어도 소비자가 없으면 의미가 무색해지기 때문이죠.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모임. 시내에 사는 지인들을 초대했는데요.
안녕하세요.
야, 어, 야, 야, 어제 그 동훈 씨 언제 결혼 결혼식이라 했지?
십일월 십이일입니다. 손님이니까 앉아 계세요.
근데 동군이는 잘 굽네.
귀농귀촌협의회에 소속되어 있기도 하지만 보다 많은 지역 주민들과 소통하기 위해 노력했던 동군 씨.
이번 모임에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잘 먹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저 육식공룡이라서 고기를 좋아해요. 음. 형님도 알다시피 고기 먹어야지 밤산에서 일하잖아요.
다양한 직업을 가진 공주 시내 지인들과도 꾸준히 모임을 하곤 하는데요.
제 거 하나 홍보. 아. 신활력 플러스 해가지고 음. 이게 어떻게 보면은 리본이에요. 네. <laughs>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시골에서 놀자 그게 저희가 돼가지고 지금 요 마을에서 이제 동네 사람들 같이 농산물 같이 판매하고 그리고 체험하고, 농산물은 많은데 판로가 애매하고 하신 분들 거는 제가 같이 판매 같이 해드리려고 하는 거고, 그리고
생산만 하는 게 아니라 어르신들이나 부모님들은 생산만 했는데 그거를 유통 판매하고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어, 체험하고 이 농촌에 와서 잘 수도 있고 이렇게 육 차 산업 할 수 있다는 게 지금 신군처럼 새로 들어와서 새로 와서 하는 사람들의 어, 좋은 점이고 이게 실패하지 않을 수 있는 그런 요소인 것 같아요.
네.
음. 잘하길 진짜 바라고.
지금 이런 자리에서도 지금 한 분 한 분들이 저를 보고 와주신 거잖아요.
음. 그럼.
이런 자리에서 이런 자리에 제가 얘기할 수 있는 게 되니까는 날씨는 안 도와주지만 사람들이 많이 도와주니까는 이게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동군 씨에게 농부로서 성장하는 것만큼 중요한 것, 농촌 마을에 활력을 만드는 것입니다. 다음 날 대대로 내려온 오래된 경운기를 판매장으로 가져온 아버지.
머리가 여기로 가게끔 해줄 수 있어?
이렇게 돌아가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이게 백 퍼센트 꺾어서 그냥 딱 하면은 짧을 것 같아.
살살.
여기가 좁을 것 같아.
배터리와 스타팅 모터가 달려있는 요즘 경운기와 달리 수동으로 시동을 걸어야 하는 경운기. 요즘엔 잘 사용하지 않는 건데 이걸 가지고 뭘 하려는 걸까요?
시동
아빠 이게 몇 년 된 거지?
이게 한 이십 년 좀 너무 넘었거나
이게 할아버지가 쓰시던 거였지?
오래되니까 이게 할아버지가 이게, 이게, 이게 걸은 제가 디비씨는 한 사십 년 됐다. 옛날에 다치기도 무지하게 다쳤어.
이제 이 경운기도 이제 여기서 시계 만들어줘야지.
아휴,
제가 잘 쓸게요, 이거는.
그래 알아서 네가 여기서.
오래되어 사용하지 않는 경운기. 직거래량을 늘리기 위해서 지은 판매장에 경운기로 인테리어를 하려고 합니다. 대대로 이어온 할아버지와 아버지의 노력에 자신의 포부를 더하는 인테리어를 하고 싶었다는데요. 과연 어떤 결과물이 나올까요?
제이의 인생 농부로 잘 살아보자. 경운기의 제이의 인생은 여기의 인테리어, 그리고 제이의 인생 나는 농부의 삶을.
동군 씨의 발상이 멋진 인테리어가 되었습니다. 동군 씨의 꿈은 할아버지 대부터 땀과 열정을 담은 이 땅에서 행복한 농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날 오후,
이거죠.
명절을 앞두고 동군 씨와 아버지가 찾은 곳은 집에서 이십 분 거리에 조부모님의 산소인데요.
풀 깎을게.
이제 뽑, 깎는 것보다 뽑아야 돼, 이렇게. 좀 장목 같은 건 뽑히지 안, 안 해서 그렇지만.
할아버지와 아버지가 일궈놓은 삶의 터전으로 다시 돌아온 동군 씨.
기계를 다 주면 그래, 똑으로 나가니까 괜찮은데. 아유,
할아버지 할머니 오래간만에 뵙네.
아유.
할아버지 할머니 관리했던 거 제가 열심히 받아가지고 잘 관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농부가 되고 나서 동군 씨에게 농사는 먹고 사는 것 이상의 의미가 되었습니다.
지금 별거 어려운 일 안 하려고 털고 저 도시 나가는데 그래도 아버지가 농사 진다 이렇게 그 조금 도와준다 하면서 이런 식으로 와서 하면서 이제 열심히 하니까 나로서야 뭐 참.
남들이 얘기하면은 도시는 금수저 은수저 막 얘기하는데 아빠랑 할아버지가 이제 갖고 놓은 거 내가 이어받아서 사는데 나는 흙수저야. 할아버지 아빠 때문에 내가 여태까지 지금 이거 하는 거지. 안 그랬으면은 농촌에도 못 들어왔죠. 그러니까 할아버지하고 아빠하고 감사해요, 이거는.
돌아온 이곳에서 동군 씨는 새로운 삶, 제이의 인생을 멋있게 써나갈 겁니다.
알겠습니다.